It's not a game.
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십육 학번 공도인입니다. 저는 노후화된 주택 개선을 주제로 인천 동구 유일하게 남아있는 판자촌을 사이트로 선정해 졸업설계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인천 내항 바로 앞에 위치한 북성동 일가 사 번지 일대는 낙후된 주택단지로 범죄나 화재와 같은 안전 문제와 함께 노인들이 고립되어진 채 삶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이트 앞에 위치한 항구가 쇠퇴함에 따라 사이트에 빈 공실이 생기고 이 공실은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새롭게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제시해주고 쇠퇴한 항구 자리에 문화단지가 계획 예정이므로 다시 이 두 개의 사이트를 연결해주고자 합니다. 향에 따라 주거공간에 대한 매스를 배치시키고 도로면에 상업을 배치해 외부인들을 사이트로 유입시키고자 했습니다. 각각의 매스는 외부 공간을 위해 setback시켜 다른 위계의 오픈 스페이스를 설정하고 주거와 상업 사이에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하며 버퍼 존을 형성했습니다. 각각의 매스는 분절시켜 외부 공간을 조성하고 상업 아래 sunken을 계획해 주거 공간에 대한 동선은 차단하고 시산은 열어두었습니다. 기존에는 제한적인 프로그램으로 주민들 간의 소통이나 외부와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았다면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시해 프로그램 안에서 이웃과 외부와의 다양한 활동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상업과 주거의 오픈 스페이스를 각각 형성하고 sunken을 통해 주거 오픈 스페이스의 프라이빗함을 유지했습니다. 주거와 상업 사이에 커뮤니티를 배치하며 버퍼 존을 형성하고 주거 사이에 커뮤니티를 배치해 주거 공간 내에서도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